민주주의를 경찰이 수호하지 않으면 누가 수호합니까? 다시 한번 고쳐드립니다. 아니, 경고합니다. 경찰이 왜 먼저 앞장서서 헌법을 수호하지 못하고 이렇게 헌법을 침탈하는, 시민의 정당한 권리를 침탈하는 일에 앞장서십니까? 경찰 여러분, 정당한 공무집행을 수호하세요. 여러분들은 경찰입니다. 여러분들은 경찰이면 우리나라 헌법을 수호하시라고요. 우리나라 헌법을 수호하는 게 경찰의 사명 아닙니까? 어째서 경찰이 먼저 앞장서서 헌법을 짓밟고 있습니까? 자, 우리의 기자회견 이제 공사 차량 들어갔습니다. 경찰 열어주세요. 우리 기자회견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고착하고 기자회견을 방해하면 우리 마무리 지을 수 없습니다. 계속 하루 종일 할 수밖에 없어요. 하루속히 기자회견 마무리 짓고 우리를 해산시키고 싶다면 기자회견 소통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병력 빼주세요. 여기서 마무리할 겁니다. 과장님, 경찰 병력 빼주세요.